에코프로머티 센서뷰도 다시 올리네. 근데 이것도 20일선 깨가지고 뭐 바로 올리면은 이것도 그러니까 요런 거 조금 귀담아 좀 주의 깊게 봐야 될 거는 이게 이틀 이상 이렇게 급락하면 되는 바로 올린 애들도 있어요. 일부러 깨고 세력주 중에서는 그것도 참고로 알아두세요. 그리고 20일선 근처에서 살살 가는 애들도 있어요. 그때 같은 애들 보면 <laughs> 여기서 지지가 계속 나오죠. 그렇죠? <laughs> 이런 애들은 또 이렇게 바로 또 올려서 쌍봉 찍고 떨어질 수도 있죠. 근데 이런 애들은 일파가 끝났다는 거죠. 이거는 간다고 해도 좀 이렇게 흘렀다 갈 가능성이 많은 거죠. 몇 달 걸릴 수 있는 게 수급적인 문제도 있고. 그리고 이렇게 바로 올리는 종목도 있어요. 이런 거 보면 여기서 보면 이게 장대 양봉이 음봉이 나와야 되는데 보시면 웃기는 게 장대 음봉이 안 나오고 있죠. 이건 뭐예요? 누군가 사고 있다는 얘기예요. 봉을 보면은 세력들의 의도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러고 나서 여기 21년 다 오히려 이런 데가 이제 타점이 될 수가 있는 거죠. 이런 종목. 이런 예외도 있어요. 무조건. 그러니까 21선은 그나마 원래 이렇게 푹 꺼져야 되는데 안 꺼지죠. 무조건 21선 깼다고 무조건 저긴 아니고, 인성 종목 같은 경우는 뭐 21선하고 이격이 멀잖아요. 요런 게 이제 끝났다는 거지. 요런 게 여기서 바로 올렸죠. 그쵸? 21선에서 여기까지는 뭐 저기고, 요거는 일부러 턴 거고, 여기서는 이제 끝난 거. 이게 다시 갈 것 같지만 얼마 못 가요. 그래서 21선을 깨면 일단 애가 힘이 없어요. 그래서 전고까지 절대 못 가요. 가는 애들은 정말 열에 하나? 그래서 요런 자리에서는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이런 거는 이제 설거지 파동. <laughs> 나머지 물량 넘기려고 하는 거죠. 와, 다시 간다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요. 이런 데서는 단타로만 해야지.